어서 오십시오. 혹시 뭐 두고 가셨어요?
아, 아니요. 뭐 좀 두고 간 게 아니라 뭐 좀 버리고 왔어요.
뭘요?
아,
나랑 대화하고 싶어서 다시 돌아왔구나. 그죠?
신고해드릴까요?
간첩 신고는 일일일. 어? 혹시 어디서 본 것 같은... 신세계 조선족.
이러면 완전히 나가린데.
너 더요?
저기 취미가 뭐예요?
줄담배요.
특기는 뭐예요?
술 마시기.
주량이 어떻게 되세요?
소주 칠십 병.
소주 칠십 병. 이야, 잘 먹는다. 우리 같이 소주 한잔 할까요? 바다 보면서?
확 받아버릴까 보다.
아니면 산으로 갈까요?
확 묻어버릴까 보다.
안주로 회는 어때요?
확 떠버릴까 보다.
아니, 인간적으로 너무 철벽 치는 거 아닙니까? 애인도 없는 것 같은데?
어? 여기!
누가 속을 줄 알고?